Barefoot, 오. 어.
กินแล้วเหรอ
Shoes, take shoes. Take on shoes.
아빠 어떤 게
한번 맞춰봐. 요건 거 같, 요거 4. 아니면 13 아니면 4.
잠깐만.
그거 맞을 것 같아. 태지야, 태지.
이게 딱 맞는 거지.
어허, good, good. 잠깐 기다려, 기다려. Wait. Wait for it. Come here. 태지도. 태지 할 때까지 기다려. <laughs> Yes, one here once.
Okay. So it's 2 days, okay.
아, 오케이, 오케이. Shoe 오케이, 태지. 태지야, 어. Yeah. Left, left, left on. <laughs> 응. 여기 있네. 여보 왜 안 와? 거기 뭐해? 그거 뭐 프로그램 어디 있어 위치가? Location.
제이슨이잖아, 제이슨.
제이슨이 누구야? 친구야?
아니, 형아, 제이슨.
아, 제이슨 영화야?
어, 제이슨.
아, 제이슨 영화야? 인사했어? <laughs> 제이슨 영화.
어? 빨리 가.
누나, 제이슨 영화가 언제 봤어?
지금.
지금 봤어?
아니, 방금.
아니, 어디서 본 영화인데? 어디서 한 영화인데? 학교?
학교.
아, 우리 APIS 다니는 학교 영화야? 오케이, good. So, go, go.